산림기능사 엔진톱 정비 보겠습니다. 먼저 볼트가 체결되는 것을 이렇게 해체를 해서 돌아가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풀고 장력을 이것을 다 풀겠습니다. 이것으로 안에 있는 부분을 청소해 냅니다. 그리고 체인을 벗겨내겠습니다. 체인을 청소하도록 합니다. 안내판 해서 안내판도 청소하고 안내판 앞면 뒷면 체크를 합니다. 안내판의 마모를 그래서 sprocket 청소, 체인을 다시 결합합니다. 안내판을 뽑아서 체인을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돌아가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네, 잘 돌아갑니다.
거기에 해당되는 그 날, 얘가 속도가 다릅니다. 신날 다르고 지금과 이
장력 조절을 위해서 장력 조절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장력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이렇게 하면은 청소는 다 됐습니다. 그리고 뒤에 에어필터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것을 약하게 살짝 당겨서 풀고 반대편에도 풀고 이쪽도 풀도록 하겠습니다.
덮개를 확인해서 덮개에 묻어있는 톱밥 청소하고 이 부분을 풀겠습니다. 풀고 이 필터 부분을 청소하고 이 부분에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막고서 살짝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체결합니다. 그리고 싹 발을 맞춰서 여기 밑에 들어가고 위로 밀면은 클립식으로 딱 됩니다.
그 다음에 갈고 나면은
요거하고 요거 차이 나는
면만 하고 나면은 날을 그만큼 이렇게 마무리.
요거 지금.